아유, 감사합니다. 홀로그램 카드가 뜨셨구나. 안 그래도 또 카드 얘기가 나온 김에 제가 또 이 카드팩을 하나 가져왔거든요. 숙제방송이라니. <laughs> 저희 카드도 홍보해야 되지 않겠어요? 자, 카드팩. 짜자잔. 뭐가 떴을까? 아, 일단 tier가 좀 아쉬운데
킹겐 선수가 너무 잘생겨서 괜찮을까요?
오 tier, 사 tier, 이 tier. <laughs> 켈린 티티 오 tier. <laughs> 세계의 종결자 사 tier.
지난번 요네오디끼 카드 못 산 사람 삼천만 명쯤 돼요.
Full cam으로 보여드릴게요.
내 카드 없을까봐 눈물 나는 지방러.
세계의 종결자 이렇게 세 개 띄웠고요. 이제 매니저님이 full cam 세팅을 해주셨더라고요. 또, 또 저의 이제 으라차차 킹겐 일 tier 카드도 운이 좋으신 분들에게는 나오니까 꼭 팔월 십오일 디플러스기아 팝업스토어에서 꼭 이 으라차차 킹겐 카드 뽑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팝업 스토어 때 여자친구랑 같이 가서 유니폼 맞추고 디끼 팬 하나 만들겠습니다. 루하.
루하. 요혁이는 카드 뽑기 안함? 그래서 가져왔죠. 바로 카드 뽑기 하러 왔습니다. 오늘 홍보 한번 하시라고 하셔가지고. 일 tier 보셨어요? 제 일 tier? 일 tier 보셨나요? 일 tier? 제 일 tier? 보이시나요? 일캠. 음, 저 근데 처음 보고 좀 놀라긴 했어요. 어때요? <laughs> 밑에 것까지 보이시나? 초점. 초점. 밑에 우리 팀 루아와는 짖지 않고 세게 물어. 뭐 뭐야, 이렇게 하면 보이나? 어쨌든 아 근데 이게 처음 봤을 때 강아지 사진 있는 게 살짝 킹받았거든요. 근데 또 다시 보니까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아, 일 tier 약간 정상적인 사람 모습이 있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살짝 킹받더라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킹받긴 한데 <laughs> 살짝 not bad. 일 tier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카드깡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표지 이렇게 생겼어요. 오, 초점 잘 잡히는데? 이런 느낌.
띠띠 수량 넉넉히 준비해라.
한 팩에 얼마냐고요? 잘 모르겠어요. 사천 원인가? 삼천 원? 사천 원? 네, 자세히 모릅니다.
혹시 루아어 카드 양도 가능하시나요? 가능하시면 디엠 주세요.
한 일억 정도에 팔게요.
장난이고요. 일프시나위 이쪽에 tier거든요. 사 tier, 오 tier, 삼 tier. 근데 제가 뽑았을 때 이 tier 정도 떴었는데 잘 안 떴다, 내 거는. 루시드가 왜 하나도 없지?
일억 매수 가능?
제 메이플 안 해서. 허수의 삼 tier 그 긴 거. 성훈이 형의 미친 아트록스 사 tier. 켈린 티티의 오 tier. 귀엽네. 왜 난 안 뜨지? 제 거 좋거든요? 제 거, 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보여드릴 수가 없네. 어쨌든 일 tier 제일 뜨기 어려운 거예요, 이게. 아, 근데 이게 제게 떠야 되는, 제게 마음에 들거든요. 그 삼 tier? 엘포즈 하고 있는 루시드랑 그 종로구 바이 이렇게 한 거 있거든요. 쇼메 펀치, 재민 펀치. 그게 좀 마음에 들긴 했는데 까비. 많이 와주세요. 십오 일 더 현대 팝업 스토어 디플러스 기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한번 가볼까요? 어디 상, 성수에서 하나? 성수동? 아, 특별행사에 선수단 방문도 있어요? 저 지금 알아, 지금 처음 알았는데? 여의도예요? 저 성수동으로 들었었던 것 같은데? 아님 말고.
왔다 왔다.
아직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난시 생각은
여러분들 이거 저희 기다려봐요. 제가 픽을 하고
어, 어.
보이나요? 이 디플러스 기아 카드인데 이게 일 tier 카드거든요.
아직 생각은 아직.
일 tier 카드 보이나요? 근데 제가 이 카드를 받아왔어요.
아니요, 안경점에서 나왔습니다.
자, 이걸 제가 까보는 시간을 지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과를 내일 가야
그러네. 어? full cam이 안 되는데?
네.
아, 매니저님 그냥 세팅, 매니저님 세팅 그냥 아쉬워. 자, 근데 이 카드 까는 거 아세요? 이게 사실 여기로 까는 거보다 이 뒤에, 자, 여기를 잡아 뜯으면
인천은 약간 실기가 있거든요. 실을 약간
이렇게 바로 뜯기는 사실 아시나요? 이게 진짜 나의 인생 꿀팁이거든.
그래서 그것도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실을 때문에
짠.
요즘 되게 마이크가
카드는 세 장이었어요. 세 장.
아, 아,
<laughs> 자, 일단 오 tier, 오 tier 에이밍이고요.
어,
자, 다른 카드는 자, 역시 주장님 사 tier, 사 tier 허수.
들리는 것 같은데? 이건 왜 안 들리는
이거 완전 킹받아요 그냥.
이거 들리면 그냥 유지는 유지 안 움직이는
말벌 아저씨. 마지막 카드는 두둔 두둔 이 tier 에이밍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아, 아닙니다.
것 같은데.
나도 생각 중이에요.
그러면서
노래방.
그냥 내 목소리를 내가 들어보는 케이지로 켜놨어.
생각나면 팬미팅 때 이 카드를 제가 개인적으로 가져가서
근데 이게 사람들 다 하니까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나눠드리는 이벤트를 열겠습니다.
해야 되긴 하는데.
안고 건조증.
제 받은 게 있거든요. 이거를 뜯어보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게 그 광고에 뜨던데 핸드폰 광고에도 안 보여요?
안녕하세요. 우와, 내가 내가 들을 때만 흐르는 건가? 잘 모르겠네.
풀캠? 할 줄 알죠. 근데 풀캠 키면 부끄러워요.
그러니까 그거 아닌가? 어, 로고를 해야 돼. 그래도 지금 이상해.
이게 S랭크면 좋은 건가? 이거 좋은 거예요?
제 목소리가 로고 같네요.
이 S가 S 보이나? O인가? O티어인가? S인가?
아, 배가 너무 아프다.
S인가? 님들을 모른다고요?
뭐 나왔어, 비벼?
S가 조, 이거 휘기야?
야, 제일 좋은 거 뽑았네.
제일 좋은 거야 이거? 음.
형, 저 이거 어떻게 해요? 마이크가
아, 예, 감사합니다.
켈린 언제나 화이팅!
그리고 캔마이크로 됐나 보네.
이렇게 됐어. 이건 사 tier인 것 같은데? 오 tier네, 오 tier.
이거 이거 캔마이크 아니지 않아요? 이걸로 하는 거 아닌가?
일단 저기 방송 설정에 신화대
네, 적어줄게. 여기 써져 있는 거. 뉴네오
해줄게.
신비경 크레이지 으라차차 신인왕 예수하람 신계왕 덱시 쿨리스마트 마블러스 어썸 이십삼 하이퍼 울트라 에스에스알 킹과 제네럴 충무공
오랜만이에요. 반가병.
된거 같기도 하고.
엠퍼러 골저스 마제스틱 프레저스 뷰티 뷰티풀 하이클래스 엘레강
아, 모르겠어요.
럭셔리 클래식 지니어스 원더풀 월드 클래스 탑 클래스 노블레스 금메달. 어, 암튼 길어.
기계형 맞다는데.
월드 클래스, 탑 클래스, 노블레스, 금메달, 오인공, 슈퍼 캐리, 도파민 생성기, 올타임, 허니버터, 어메이징, 점점점, 중력, 디플러스 기아. 한번 치고 싶었어요.
그래서 안 돼요.
이게 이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결해줬어요?
자신있게 또박또박 읽어주세요.
음, 충전하면 되는 거지. 애매한 점은
유감.
카레소이케 카드 팔월 십오일 더현대 서울에서 그 전설이 시작된다.
Kingen 레어카드. 이거는 공짜로 드릴게요.